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평 쓰는 남자입니다. 이번 주에도 책 소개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에 소개할 책은, 이번 주가 고난주간이잖아요. 이번 주가 고난주간이고, 이제 오늘이 성금요일이고 내일이 이제 성토요일이고 또 주일이 이제 고난주일인데, 이 고난주일에 사실 고난주간의 의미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죄악 때문에 고난당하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야 했다는 그런 것인데, 그리고 이제 부활하신 까닭이 이제 죄로부터의 승리를 선포하는 것인데, 고난주간에 이제 어떤 책을 소개할까 생각하다가, 뭐 고난주간에 개인적인 죄를 고백하는 일들은 흔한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좀 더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집단적인 차원에서 죄를 고백하는 일들은 그렇게 흔치 않은 것 같습니다. 고난주간의 의미가 단지 개인들이 하나님 앞에 행한 그런 죄악들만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 앞에 행한 죄악들을 모두 다 고백하는 그런, 또 성찰하고 참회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한다면, 한국교회가 정말로 잘못한 일들이 정말 많은데 그런 것들을 돌아보는 것이 굉장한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거기에 딱 맞는 책이 이제 오늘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강성호 저자님의 한국 기독교 흑역사입니다. 이 강성호 저자님은 아마추어 역사학자이시고요. 성균관대에서 역사학으로 석사를 마치셨습니다. 사학과에서 석사를 마치셨고요. 그 결과 이제 이 책을 쓰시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 책을 쓰시고 나서 현재는 전남 순천에서 아내와 함께 그냥과 보통이라는 책방을 운영하고 계시다고 합니다. 이 책은 이제 2016년에 나온 책이고요. 이 책이 쓰여진 계기를 강성호 저자 작가 자신이 이렇게 여기 11쪽에 적어놨는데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힘들었던 학창시절을 버티게 해준 것은 교회였다. 여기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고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었다. 그런데 문제는 한국 현대사에 관심을 갖고 공부하면서 시작되었다. 한국전쟁 초기에 발생한 민간인 학살 사건을 알게 된 계기로 현대사를 집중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사실은 이제 이분이 청소년기에, 저도 뭐 그랬고 많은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이 청소년기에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굉장히 좋은 경험들을 많이 하는데, 그 좋은 경험들이 이제 실제 교회 역사를 알게 되면서 좀 많이 교회에 대한 이런 좋은 이미지들이 많이 깨졌다라는 것이 이제 이분의 삶의 내러티브였던 것 같아요. 뭐 많은 경우 그렇죠. 근데 이제 특별히 이제 이분은 역사를 공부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역사를 통해서 한국 교회가 얼마나 잘못된 일들을, 악행들을 많이 했는지를 이렇게 역사 공부를 통해서 한국 현대사를 통해서 많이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정리한 기록이 이제 이 책인데, 책의 구조는 단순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대 한국 개신교회사, 천주교보다는 개신교회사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개신교회사의 흑역사 12가지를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담아내는 그런 식으로 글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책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논지 구조를 따라가기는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특별히 복잡한 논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건들을 나열하고 사건들을 설명하고 그 사건들이 끼친 영향, 그리고 한국교회가 거기에 어떻게 연루가 되어 있었고 어떤 짓을 했는지를 하나하나 이렇게 고발하는 방식으로 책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역사 연구를 굉장히 탄탄하게 하셨다는 것이 잘 보이는 책이고요. 제가 예를 몇 가지 여기 드러났는데, 5가지를 드러났는데, 첫 번째로 신사참배를 했다. 신사참배를 했죠. 고신교단을 빼놓고는 신사참배를 했죠. 고신교단은 신사참배를 안 한 것은 참 좋은 일이지만 고신교단이 지금 들어서는 사실 여타 교단과 비교해서 뭐 딱히 이렇게 잘 하고 있다라고 할 부분은 없죠. 뭐 다른 교단이 고신교단하고 비교할 때 더 잘한다는 부분도 없지만 그냥 고신교단이나 뭐 다른 교단이나 여러 장신이나 총신이나 다 비슷한 한국교회 안에서 모두 다 이렇게 여러 가지 타락한 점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 뭐 때로는 잘한 점이 있기도 하는 그런 교단들입니다. 근데 어쨌거나 조선 총독부가 이 당시 미국 선교사들을 회유하면서 미국 선교사들이 친일적이 되면서 한국 교회 지도자들이 그걸 사실 막아설 수 있고 제동을 걸 수 있었어야 했는데 거기에 그냥 아무런 저항 없이 따라갔다는 것, 그런 것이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 일제가 아시아 태평양 침략 전쟁을 할 때 기독교인들이 나서서 굉장히 지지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사실은 이런 부분은 정말 창피한 부분이죠. 여기 뭐 여러 가지 예를 드시는데 강성호 저자님이 제가 하나 갖고 왔습니다. 평북 선천군의 여성 기독교인들이 일제를 지지한다는 선언을 하고 나서 애국부인회에 가입하고 일제 아시아 태평양 침략 전쟁을 어떻게 하면 더 잘되게 승리할 수 있게 만들 수 있을지에 대해서 기독교라는 이름을 걸고 여러 가지로 지원했다는 거죠. 좀 많이 창피한 부분입니다. 또 세 번째로 전두환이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1979년까지 12.6 사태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문제가 있었고 암살을 당하게 되죠. 그리고 그 이후에 1980년에 전두환을 위시로 하는 신군부가 나타나게 되는데, 신군부가 기독교를 회유하기 위해서 전두환 자신은 기독교 신자가 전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카톨릭이긴 했는데 이전 나후 이후에 이제 바꿨죠. 근데 어쨌거나 전두환 총사령관이 이제 조찬기도회를 열고 여기에 이제 기독교 계열 목사들을 불러서 나를 지지해라라고 했을 때 거기에 다 넘어갔었다는 거죠. 전두환 정권이 했던 뭐 악행은 사실은 우리가 뭐 두말하면 잔소리일 정도로 너무나 이렇게 잔혹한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뭐 광주 사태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은데 어쨌거나 이런 것들이 기독교의 흑역사 안에 있다는 것이고, 또 민간인 학살, 약간 이제 시대가 다를 수 있는데 서북청년단이라는 단이 있죠. 이제 이게 영락교회 청년부를 위시해서 이제 세워졌다고 하는데 이 사람들이 공산주의자를 하나하나 이렇게 골라낸다는 명목하에 제주도민들을 무참히 학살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도 4월 3일, 매년 4월 3일에 제주 4.3 사건을 기념하는데 여기에도 역시 이제 기독교라는 종교가 약간 이데올로기화돼서 공산주의에 대한 극렬한 반발을 바탕으로 공산주의자가 아닌 사람들까지도 무참히 살해하고 학살했던 그런 역사가 한국교회 안에 있었다는 것이고요. 또 제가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3.15 부정선거, 이승만 대통령이 3.15 부정선거를 주도적으로 이끌었는데 이때도 이승만 대통령이 사실은 이제 장면이라는 분이 이제 원래 부통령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았는데 장면이라는 분이 이제 저 천주교 신자였거든요. 근데 이제 이승만 대통령은 굉장히 뭐 신실한, 별로 신실해 보이진 않지만 어쨌든 신실하다고 알려진 기독교 신자였고, 장면이 부통령이 됐을 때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자기의 어떤 정권이 흔들릴 것을 많이 이제 우려해서 장면을 탄압하고 장면이 부통령 선거에서 떨어지도록 하는 그런 짓을 했던 것이 3.15 부정선거였는데, 그것을 위시해서 개신교 신자들이 천주교를 엄청나게 탄압했다는 겁니다. 지금도 사실은 이제 개신교 신자들이 한국 천주교, 뭐 천주교를 진리가 없다, 뭐 전통이 성경보다 앞선다라는 얘기들을 하면서 이제 여전히 굉장히 좀 약간 열등한 그런 종파로 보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천주교는 사실 그런 천주교가 아니죠. 어쨌거나 기독교인들의 어떤 히스테리적인 천주교에 대한 공포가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천주교 탄압을 하도록 이끌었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책은 이것 외에도 여러 가지 더 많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책이 주는 통찰은 한국교회의 뼈아픈 자기성찰과 회개를 요청한다는 것이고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들여다봐야 우리의 어떤 점들이 악한 부분인지를 들여다봐야 어떻게 회개할지를 우리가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면에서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힘든 점, 드러내기 싫은 점, 부끄러운 점, 창피한 점, 자기가 죄라고 생각하는 점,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점들을 별로 겉으로 드러내고 싶어 하지 않죠. 근데 이거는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집단적인 차원에서 마찬가지인데, 한국교회도 이때까지 사실은 어떤 집단적으로 이런 흑역사들을 드러내놓고 국민들 앞에서 고백했던 때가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한국교회가 교세를 잃어가면서 정말로 한국교회가 교세를 회복하고 싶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작업이 사실은 교회가 사회 앞에서 대사회적으로 우리가 이런 잘못들을 저질렀고 이런 것들을 회개한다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아마 그래도 교회 대사회 신뢰도가 조금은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뭐 교회 대사회 신뢰도는 전광훈 같은 그런 이상한 인물들 때문에 완전히 무너진 상태죠. 그런데 어쨌거나 이 책이 주는 통찰은 한국교회가 착한 세력이 아니고 악한 세력이었고 굉장히 악한 세력이었고 지금도 악한 세력이라는 점을 인정하도록 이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한국교회가 왜 악한 세력이냐라고 이렇게 막 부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한국교회 안에 있는 개개인들은 물론 선하고 선량한 시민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국교회의 집단적인 한국교회는 분명히 나쁜 짓을 많이 했고 악한 것들을 많이 일삼았고 한국 사회 안에서 그렇게 좋지 못한 영향들을 분명히 많이 끼쳐왔다는 것, 그거를 인정하자는 게 이제 이 저자가 중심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얘기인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아무래도 심리학이나 내면, 뭐 목회 상담이나 실천신학적인 그런 부분을 공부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왜 사람들이 못하는가, 왜 우리가 우리의 죄를 개인적인 차원에서 사실 고백하기 어려워하지만 왜 집단적이고 공동체적인 차원에서 우리 한국교회가 갖고 있는 <coughs> 죄송합니다. 죄악들을 고백하기 어려워하는가 할 때 한국교회가 그 자신들이 갖고 있는 죄악들을 고백할 때 그것이 자기 자신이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사실은 우리의 굉장한 모델이 되는 바울은 자기 스스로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죠. 바울은 자기의 죄악들을 낱낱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직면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도 사실 그렇게 하라고 요청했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의 정체성을 둔다면, 한국교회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에 교회의 정체성을 둔다면 이런 것들을 교회가 행했던 모든 악한 것들을 정직하게 직면할 수 있죠. 왜냐하면 거기에 교회의 정체성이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정직하게 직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거를 잘못했다라고 사죄하고 회개하고 거기에 대해서 잘못한 부분들을 배상하고 보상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궁극적인 우리의 정체성이 거기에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들을 직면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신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인정하셨다는 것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그것을 의지하고 사람들 앞에서, 한국 사회 앞에서 잘못한 것들, 정말로 우리가 용서를 구해야 할 것들을 용서를 구하고 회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더 클 수 있는데 사실은 그런 것들을 못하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한국교회가 그렇게 했을 때 덕이 안 될까 봐, 소위 이제 뭐 덕이 안 된다, 뭐 교회 교세가 떨어진다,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사실은 다 은혜에 자기 정체성을 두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기의 행위에 자기 정체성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고요.
고난주간을 맞아서 한번 읽어보시면 굉장히 좋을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에도 저는 또 다른 새로운 책으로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저는 서평 쓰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